안녕하세요. 스타트코딩입니다. 최초로 얼굴 공개를 했는데요. 좀 부끄럽네요. 어, 점점 더 발전하는 영상을 만드는 스타트코딩이 되기 위해서 얼굴 공개를 하고 영상을 촬영하기로 다짐을 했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요, 구독자 사백 명 기념 혼자하는 큐 앤 에이를 해볼게요. 총 다섯 개의 질문을 제가 만들고 제가 대답할 겁니다.
스타트코딩은 어떤 채널인가요?
어, 초보자 분들을 어, 대상으로 코딩을 최대한 쉽게 가르쳐 드리는 채널입니다. 파이썬 문법과 크롤링, 자동화 웹개발 영상이 업로드 될 예정이에요.
삼 개월간 업로드가 되지 않고 있는데 이유는?
패스트 캠퍼스랑 협업을 해가지고요. 여름 동안 강의를 만드느라 업로드를 하지 못했어요. 유튜브에 신경을 쓸 시간이 없었습니다. 어, 파이썬 필수 문법 강의랑 심화 문법 강의를 만들었는데요. 강의 자료를 만들고요. 영상을 찍느라 새벽 네 시까지 작업을 하면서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. 혹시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, 패스트 캠퍼스에서 파이썬 웹 개발 패키지를 검색해 보세요. 문법 파트에서 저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심플한 파이썬은 끝났나요?
어, 지금 총 열네 개의 영상이 업로드 되었는데요. 기초는 다 알려드려서, 음, 여기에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. 다음번에 새로운 파이썬 문법 강의를 찍으면서요. 어, 클래스랑 모듈과 패키지, 파일 입출력, 예외 처리를 다 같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앞으로의 강의는 어떤 것부터 만들 것인가요?
어, 먼저 파이썬을 활용한 크롤링 강의를 찍을 예정입니다. 주제는요, 네이버 지식인, 음, 네이버 뉴스, 유튜브 댓글 크롤링 하기 강의 영상을 만들고, 그 이후에, 음, 자동화, 예를 들어 뭐 업무 자동화나 에스엔에스 자동화, 그리고 웹 개발 영상까지 순차적으로 만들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.
업로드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?
앞으로 매주 월요일, 목요일 오후 여섯 시, 오후 여섯 시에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. 언제 올라오는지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약속은 꼭 지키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저 혼자 하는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봤고요. 자, 구독자 사백 명에서 천 명, 그리고 만 명까지 올라가는 스타트코딩 되면서 영상을 점점 더 발전해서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